자, 그러면 우리 사십삼 페이지 아래쪽에 있는 붉은 곰팡이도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이번에는요, 이렇게 보시면 돼요. 다섯 번째, 푸사리움 속. 우리가 이 푸사리움 속 같은 경우에는요, 어, 얘 같은 경우 균사들이 보통 붉은 계통이다 보니까 붉은 곰팡이 이렇게 부르기도 해요. 그래서 요거는 붉은 곰팡이 내지는 푸사리움 속이 생성하는 독소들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예전에는 이 붉은 곰팡이까지는 여러 번 시험 문제 출제가 잘 안 되는 편이었는데 공개되고 나서 여기도 나온 적이 있어요. 자, 그러면 이거는 어떻게 기억하시면 되냐면요. 푸사리움 속 내지는 붉은 곰팡이가 생성하는 독소를 묶어서 이름을 기억해 두시면 돼요. 자, 첫 번째 나와 있는 식중독성 무백혈구증을 일으키는 독소. 자, 이 식중독성 무백혈구증을 일으킨 독소는요, 말 그대로 백혈구를 감소시키는 겁니다. 백혈구를 감소시켜요. 그래서 되게 특이하죠. 그래서 곰팡이 독소인데 우리가 어, 방사능에 노출된 것처럼 백혈구가 감소되는 증상을 유발한다라는 게 특징적이에요. 얘는 보통 이렇게 추운 지역에서 잘 생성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제랄레논. 여러분, 제랄레논은 되게 특이해요. 그래서 푸사리움 속 곰팡이가 생성하는 독소 중에 제랄레논 이런 독소가 있는데요. 자, 얘가 보통 이제 오염된 옥수수, 보리 이런 데에서 검출이 되는데, 이런 옥수수나 보리를, 오염된 옥수수나 보리를 먹은 가축에게서요, 되게 이상 증상이 나타나요. 가장 대표적인 게 발정증후군이요. 그래서 여러분, 그, 어, 돼지에게요, 비정상적인 발정을 일으키는 독성분입니다. 자, 그 외에도 뭐 자궁비대라든지 불임 같은 생식 장애를 일으키는 게 특징이에요. 뭐 여러분 되게 특이하지 않아요? 우리 아까 좀 전에 했던 독소들은 신경독, 신장독, 간장독 이런 식으로 어느 특정 기관의 문제를 일으키는 독소였다면 푸사리움 속 곰팡이가 생성하는 독소는 되게 특이한 증상, 독특한 증상들을 유발해요. 백혈구를 감소시킨다든지, 자, 지금처럼 이상 발정을 일으킨다든지 생식의 장애를 일으킨다든지 하는 독특한 증상을 유발하죠. 우리 쪽에서는 이건 아직 안 나온 문제지만 위생사에서는 여러 번 나왔던 문제라 보시면 돼요. 자, 그러니까 위생사에서도 나왔으니까요. 아, 왜냐하면 위생사의 식품위생이나 영양사의 식품위생 비슷하면서 다르기도 하거든요. 근데 공통으로 나올 수 있는 것들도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 이런 독소들이라 보시면 돼요. 자, 그래서 어, 이렇게 가축에게요, 발정이나 생식 장애를 유발하는 독성분, 그러면 제랄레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푸모니신.
자, 이 푸모니신 같은 경우에는요, 옥수수에서 정말 흔하게 발견되는 독성분이에요. 그래서 이 푸모니신은요, 예전에 어떤 사건이 있었냐면 이 옥수수를 주식으로 먹는 지역에서요, 암을 발생시킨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에게 식도암을 유발을 해요. 식도암. 근데 뭐니 뭐니 해도 중요한 건 푸모니신을 생산하는 원인 곰팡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여러분 그거 예전에 이천이십이 년도에 이 문제가 나왔어요. 푸모니신을 생산하는 곰팡이는, 이렇게 해서 시험 문제가 나왔어요. 그럼 여러분 거기 보세요. 푸사리움 모닐리포름이 답입니다. 푸사리움 모닐리포름. 아, 그러면 이게 모닐리포름까지 이름을 다 기억해야 돼? 항상 보기에는 푸사리움으로 시작하는 애는 하나밖에 안 나와요. 하나밖에 나오지 않습니다. 그래서요, 뒤까지 기억할 필요 없어요. 우리 객관식이잖아요. 주관식이 아니라 객관식이니까요. 얘는 앞에 있는 속명만 기억해도 충분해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식중독성 무백, 무백혈구증, 그리고 제랄레논, 푸모니신은요, 푸사리움 속 곰팡이가 생성하는 독소다. 이 정도 기억하시면 충분해요. 푸사리움으로 시작하는 애는 보기 하나밖에 주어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푸사리움 속 곰팡이에 의해서 생성된다라고 그 정도 기억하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뭐 하나 추가하자면 우리 교재에 없지만, 아, 네 번째, 푸사리움 속 곰팡이가 생성하는 독소 중에 하나가 트리코테신계 독소가 있어요. 트리코테신계 독소. 그럼 이렇게 뭔가 개 이렇게 붙어있는 애들은 여러 개를 묶어놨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여러 개가 묶여져 있는데 이 트리코테신계 독소 중에 제일 유명한 게 데옥시니발레놀이에요. 이가 왜 유명하냐면 음, 맥주에서 종종 검출됩니다. 그래서 왜 작년에요, 어, 이 중국산 맥주에서 곰팡이 독소가 검출됐다고 논란이 된 적이 있는데 그게 바로 데옥시니발레놀이에요. 다행히 뭐 그 맥주는 뭐 우리나라에 수입은 안 된다 그렇게 발표를 하긴 했지만, 예, 이렇게 간혹 문제를 일으킵니다. 자, 그러면 우선 이거예요. 푸사리움 속 곰팡이가 생성하는 독소에는